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이번에도 상승 흐름이 좋은 종목 사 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편의 처음 종목은 심텍입니다. 심텍 역시나 반도체 흐름 저는 계속해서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 급등 이후에 심텍은 조정도 굉장히 강하게 받았다. 하지만 이평선 라인 이탈하는 모습이 사실은 안 좋은 모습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장대 양봉의 시초가까지는 이탈하지 않은 상태에서 좋은 반등이 나왔고, 다시 한번 이평선 라인 이탈했지만 어, 한 번에 다시 한번 이평선 네 개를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어, 정말 마지막으로 눌렸다가 올라갈 수 있는 모습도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감이 있는 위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역시나 장대 양봉 나오고, 그리고 거래량도 터지고 수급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온 상태에서 이런 거래량을 죽인 상태에서 빠졌다가 올라오는 힘, 올라오는 힘으로써 어, 조금 더 이런 관점을 볼 수 있을 것 같고, 어, 한번 요 구간 어, 이전에 저항이 됐던 수평 저항이 됐던 구간이 대략 삼만 칠천 원대인데 삼만 칠천 원대 요런 딱 종가를 삼만 칠천 원 맞췄네요. 삼만 칠천 원 돌파하면서 오일선 따라서 상승할 수 있는 양봉의 흐름이 나올 수 있을지를 확인해 보시고, 역시나 N자 파동의 초기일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한번 흐름을 반도체 흐름 같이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트적으로는 또 예쁘게 만든 흐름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듭니다. 다음은 동국산업입니다. 동국산업도 일단 요것도 올해 정말 급등을 했다가 조정을 받고 박스권 그리다가 오히려 추세를 이탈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안 좋은 흐름이었는데, 최근에 이런 저점 라인을 한번 잡아냈고, 그리고 약간의 횡보의 모습을 보이다가 마지막 거래일에 이렇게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완벽하게 모은 상태에서 양봉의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이 추세는 이어질 수 있다. 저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더 올라갔을 때 이백사십일선, 백이십일선 거의 겹쳐져 있는 구간 오천오백 원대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있는 위치니까 한번 요 구간을 메꾸는 상승을 보여줄 수 있을지 요 관점에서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비씨엔씨입니다. 비씨엔씨도 요것도 반도체인데, 어, 최근에 이렇게 급등을 한번 했다가, 어, 조정, 다시 반등, 눌림목으로서 반등해주나 싶었더니 약간 쌍봉의 그림을 그리고 빠진 흐름은 분명히 좋지 않았어요. 하지만 명확하게 지지는 백이십일선, 육십일선, 볼린저 밴드 하단 이렇게 겹쳐져 있는 구간에서 다시 한번 짧게 반등이 나오면서 캔들이 오랜만에 오일선 위로 올라갔기 때문에 정말 마지막 눌림으로써 상승할 수 있는 그 그림도 만들어내지 않을까 이런 흐름을 한번 체크해 볼 수 있어서 말씀드리고, 더 올라갔을 때 위에 이십일선 대략 이만 삼백 원에 있네요. 이만 삼백 원 돌파하면서 이 앞에 있던 매물대 소화하면서 올라갔을 때 요것도 어, 다시 한번 파동을 만들 가능성 저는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한번 요 저항 라인들 돌파하는지, 혹시나 조정 나오면서 모여있던 구간 요런 이평선 지지 한 번은 받고 올라갔는데 한 번 더 이탈했을 때는 단기 급락도 나올 수 있으니까 요 지지 라인들 저항 라인 돌파, 요 두 관점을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삼지전자입니다. 어, 요 종목도 일단은 가격 조정, 기간 조정 많이 거쳤죠. 그리고 저점에서 한번 거래량을 크게 한번 터뜨렸습니다. 터뜨리고 나서 다시 한번 저점까지 빠진 상태를 만들었는데 어, 더 빠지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캔들이 올라가고 있고 저항 라인 명확하게 이백사십일 선에서 계속해서 저항받고 있다가 마지막 거래일에 이렇게 양봉으로 명확하게 딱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죠. 삼각수렴이 되는 구간에서의 지금 고점 라인을 돌파했을 때는 좋은 흐-, 상승 흐름이 나온 종목이 많았다. 특히나 윗꼬리를 그리면서 약간 매집의 형상을 보여줬던 요런 캔들들이 있기 때문에 요, 요즘 윗꼬리를 타고 올라가는 상승 종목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패턴에 봤을 때는 구천육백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저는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요까지 상승을 바로 할지 아니면 지금 삼각수렴이 되는 구간을 한번 돌파를 했는데 한 번 더 눌렸다가 어, 최대한 팔천사백 원에서 팔천오백 원 지지받으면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는 건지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덕우전자입니다. 덕우전자, 음, 요것도 가격 조정, 기간 조정 많이 거쳤고 한번 바닥권에서 거래 한번 터뜨렸죠. 그리고 나서 윗꼬리를 달린 부분은 분명히 아쉬운 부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백사십일 선, 백이십일 선 저항이 같이 겹쳐져 있다 보니까 요 구간에서 어, 차익 실현이 나왔다고 볼 수 있고, 지금 눌린 상태에서 어, 빠지고 있다가 마지막 거래일에 이렇게 오일선 위로 다시 한번 캔들이 올라오면서 요 추세를 다시 한번 N자 파동의 흐름을 만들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역시나 기준봉이 한번 서 있기 때문에, 그리고 빠질 때는 거래량을 거의 죽이면서 빠졌기 때문에 다시 올라갈 가능성 저는 어, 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요 변곡이 됐던 구간이 요 가격대 팔천백육십 원에 한번 있었는데 윗꼬리도 이렇게 달린 부분 요 구간을 같이 넘어섰기 때문에 어, 단기적으로는 저는 반등의 흐름이 조금 더 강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는 부분이니까 확인해 보시고, 더 올라갔을 때 저항받았던 이백사십일 선 구천육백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그리고 추가로 돌파될 수 있는지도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위치에서 혹시나 조정받았을 때 이십일 선, 육십일 선 겹쳐져 있거든요. 요 가격대는 칠천구백 원대니까 요 구간 이탈했을 때는 위험할 수 있으니까 요 부분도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슈어소프트테크입니다. 슈어소프트테크, 음, 요것도 상장한 지 그리 오래되진 않았는데 단기적으로 급등 이후에 약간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하락 추세를 맞이한 종목입니다. 어, 요 지금 위치에서 봤을 때, 어, 상장했을 때 시초가 부분 요 가격대죠. 요런 가격대가 중요하게 작용할 수 있는데 이 구간을 다시 한번 넘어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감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지금 위치에서 저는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명확하게 요 저점 라인대와 지금 종가 라인을 명확하게 맞추는 모습, 중요한 가격대 육천삼백 원에서 육천사백 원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더 올라갔을 때는 위에 백이십일 선, 어, 돌파되는지, 그리고 더 올라갔을 때 저항 가격대는, 어, 이렇게 그어 볼게요. 백이십일 선과 거의 만나는 구간이, 어, 일 차 저항이 칠천사백칠십 원대, 그리고 이천, 이 차 저항이 대략 팔천구백 원대 정도 있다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나 이 종목도 단기 반등이 나오고 있고 거래량이 실리고 있기 때문에 좋은 흐름인데, 어, 한순간에 이렇게 아래에 있는 이십일 선, 육십일 선 이탈했을 때는 급락도 나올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추세 라인으로 저점 구간 이었을 때 이렇게 만나는 구간이 명확하게, 어, 지지가 돼야 된다는 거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티에스이입니다. 티에스이도 요것도 반도체 관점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거 추세선 라인을, 어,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을 돌파했을 때 제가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후로 역시나 한 번 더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다가 바로 올라가지 않고 횡보하고 기간 조정을 살짝 거치는 모습이 나오긴 했지만 마지막 거래일에 이렇게 오일선, 이십일선 위로 캔들이 상승하면서 마무리했다는 점은 긍정적이다. 역시나 이때 들어왔던 거래량을 봤을 때, 어, 더 올라갈 가능성이 저는 조금 더 높지 않을까 생각하니까 다음 거래일에 사만 구천 원 거의 오만 원대 돌파하면서 이 앞에 있는 단기 고점 만들었던 구간, 어, 오만 천칠백 원 돌파되면 다시 한 번 더 큰 파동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오만 천칠백 원 돌파될 때는 역시나 오만 팔천 원까지 상승할 수 있는 흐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요 저항 라인 돌파가 나오는 건지, 그리고 조정 나왔을 때 이평선 라인들 역시나 모여있는 구간이 있으니까 요 구간을 크게 이탈하지 않는 건지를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지바이오입니다. 이지바이오 요 종목도 일단 명확하게 단기적인 박스권 구간을 만들어내는 구간이었었는데 요 박스권의 상단을 돌파해주는 모습이 긍정적이다라고 생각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역시나 이평선 라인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완벽하게 모은 상태에서 양봉의 돌파, 오랜만에 좋은 거래량도 실렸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조정이 나왔을 때는 요 박스권의 상단 삼만 삼천, 아, 죄송합니다. 삼천삼백사십 원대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는 게 중요해 보이니까 요 지지가격 확인하시고, 더 올라갔을 때 역시나 요 음봉 찍었던 구간을 따라서 올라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거든요.
백이십일 선이 바로 위에 있는데 백이십일 선 삼천사백팔십 원 그리고 삼천오백 원대까지 이런 구간 소화하면서 올라갔을 때 지금 이백사십일 선도 대략 삼천칠백 원에 있다. 이렇게 저 주요 저항들 확인하시고 조정 나왔을 때는 삼천삼백사십 원, 정말 많이 빠지더라도 육십일 선 기준 삼천이백 원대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는 건지 주요 지지 가격들, 주요 저항 가격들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와이씨켐입니다. 와이씨켐도 요것도 <clears throat> 결국에는 반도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어, 단기적으로 요 박스권에서의 이탈이 이, 있은 이후에 급락이 나왔습니다. 과대낙폭으로 빠졌다라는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런 구간에서 윗꼬리 윗꼬리 달았지만 캔들은 점점 올라가고 있다는 측면에서는 결국에는 매집의 흔적이지 않을까라는 어, 이런 캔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상승의 흐름 기대해 볼 수 있는 위치다, 이런 말씀드리고, 그리고 마지막 거래일에 이렇게 육십일 선 넘지 못하고 딱 마무리됐는데 과거에 어, 단기적으로는 계속해서 육십일 선 윗꼬리로서 넘지 못했죠. 근데 지금 딱 캔들이 육십일 선에서 끝났기 때문에 다음 거래일에 육십일 선 넘어서는 상승, 대략 구천팔백구십 원, 만원대 넘어서는 상승이 나왔을 때는 이런 구간 널려, 열려있는 공간을 채우면서 상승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니까 더 올라갔을 때 백이십일 선 만 천오백 원, 만 이천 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금양입니다. 금양 요것도 일단 저는 조정 후에 상승할 수 있는 종목으로 몇 번 꼽았던 종목이죠. 그러면서 명확하게 아래 구간 육십일 선, 백이십일 선, 이십일 선 이런 구간에서 어, 강한 지지가 항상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좋게 말씀드렸던 거고, 역시나 변곡이 됐던 가격대 십일만 천오백 원대 요 구간까지 살짝 이탈했다가 단기적인 반등 오일선 위로 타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한번 이차전지 많이 눌렸지만 그 중에서도 대장격으로 강하게 가장 먼저 올라갔던 종목은 금양이었다. 요 말씀도 드렸으니까 요 추세 다시 한번 상한가 종가 찍었던 가격 십이만 원대 돌파하면서 정말 과거에 고점 찍었던 요런 구간까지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지 요 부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역시나 단기적으로 이평선 지지 라인 모여있던 구간에서 반등이 나왔는데 요 구간 이탈했을 때는 정말 큰 하락이 나올 수 있으니까 요 지지 이평선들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우상향의 흐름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거래량 흐름을 봤을 때도 상승했을 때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고 조정 나왔을 때 거래량이 많이 줄었다는 측면에서는 저는 그래도 지금 위치에서는 조정보다는 상승의 방향성을 조금 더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요 관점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